안녕하세요. 오늘도, 아, 오늘도도 아니죠. 어, 몇 주 만에 찾아뵙는 어, 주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주님 카톡입니다.
<laughs> 과톡입니다.
예. 어, 한 삼 주간 그 우리 슬기 형제님이 그 코로나에 또 이 차 <laughs> 확진돼서 예, 그래서 어, 이제 완전히 회복되고 컴백하셔서 다시 이제 촬영하게 됐습니다.
네, 회복했습니다. 네. 네.
어떻게 좀 잘 지내셨어요?
아, 네. 좀 뭐 부끄럽지만 뭐 두 번째 걸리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.
예. 예. 아, 예. 아유, 코로나랑 좀 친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아무튼, 예. 이제 뭐, 삼 차는 좀 쉽게 걸리기 힘들 것 같긴 한데, 하여튼.
아니 뭐 그, 들어보니까 세 번 걸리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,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 조심하시고.
그 회사 분들이 저를 위로하시더라고요.
뭐라고요?
어, 세 번 걸린 분도 있던데 두 번 괜찮다 <laughs> 이러시면서.
어.
근데 약간 그거 아시죠?
예.
약간 반 이렇게 하지 마라 이제 그만 좀 걸려라 약간 이러가지고.
음. 어, 그치, 그치. 회사에 이제 동료들도 불편함들이 있을 수 있죠.
어우, 제가 그래서 회사 못 깨가지고 무진장 열심히 일했습니다.
예. 어.
결과는 모르겠지만.
하여튼 뭐 요번에 좀 많이 아프셨다면서요.
어, 이번에는 조금 목이 부은지 몰랐는데 목이 부어 있었고 뭔가 그런 목 그런 따가움이 많이 없었는데 그게 지나고 바로 열로 한 사 일을 열하고 막 두통으로 한 사 일을 아, 앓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 어.
그게 열하고 두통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예.
설사하고 다르더라고요.
어. 하여튼 뭐 진짜 그 코로나가 뭐 줄어드는 기색이 별로 없으니까 좀 기도로 좀 이 상황들 잘 좀 극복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또 그게 또 가능한 것들이잖아요.
맞아요. 아, 이번에 또 온 가족이 다 걸려가지고 예, 어, 좀 심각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하여튼, 하여튼 뭐 잘 회복돼서 그래도 다행입니다.
아유,
예. 어쨌든 모습이 뭐 좀 약간 좀 헬스해진 것 같긴 한데, 어, 예, 아, 좀 다행입니다.
아, 그, 그때 이후로 헬스케져가지고.
이렇게 또 하나님 말씀 나누는다는 게 은혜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예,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게 아닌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이런 거 따지고 보면. 예. 어때요? 이번 주 좀 와닿았던 말씀이 있으세요?
아, 저는 이제 지난주 목요일 말씀이더라고요.
예.
저는 이번 주 건 줄 알았는데, 그 이제 사라가 백 세, 그러니까 아브라, 백 세에 그 이삭을 낳잖아요.
예, 예.
근데 저는 이제 딱 그 한 대목을 보고 그냥 생각을 했어요. 그냥 그 말도 안 되는 <laughs> 일이잖아요, 사실.
예.
의학적으로도 말도 안 되는 일이고. 근데 그걸 보면서 아, 분명히 순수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음. 예.
근데 참 우리가 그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, 그, 그 어떤 순수한 믿음을 가지려고 우리가 항상 부단히 노력해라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어른들로부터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.
음.
그것도 하나님께서도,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얘기를 많이 하셨고.
예.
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지금 사실 저는 뭐 청년부도 그렇고 청소년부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, 음, 각자의 어떤 그 자리에서 좋은 어떤 좋은 자리라기보다 요직에 있으면서 내가 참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하는가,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좀 생각해보면 참 저는 좀 음, 요즘에 그걸 많이 느껴요.
예.
보여주기식도 많았었고 이제는 좀 내 지식으로 처리하는 것도 많았었고, 왜냐하면 진짜 막 어느 정도 많이 하다 보니까 생긴 어떤 노하우들이 생기면 그걸로만 어떤 뭐 어떤 하나님의 일을 계속 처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뭐 기도하는 것도 많이 부족하고.
음. 예.
그러면서 참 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나도 저, 저런 순수한 믿음을 가질 때가 있었었는데 그러면 다시 그때 돌아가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참 돌아가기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그만큼 세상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진짜 놓지 못하는 것들도 많은 것 같고, 그게 정신적인 것이든 아니면 어떤 물질적인 것이든.
예. 음.
그래서 참 다음 주 한 주간 살아가면서 좀 순수한 믿음, 그 키워드를 가지고 좀 살아가야겠다, 그냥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예. 어. 그래요. 저도 그 말씀이 좀 그 상황이 많이 와닿았었고, 와닿았다는 게 그 뭐 천사가 이제 그 말을 하잖아요. 그 이제 애를 가질 거라고 백 세가 됐을 때. 근데 사라가 그걸 약간 웃어서 이제 왜 웃냐고 그랬을 때 안, 안 웃었다 발뺌하는 어떤 장면이 나오는데, 근데 그게 너무나 인간적이기도 하고 그게 제 모습 같기도 하고 막 그렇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. 음. 아.
예. 어, 웃-, 웃었는데 인정하지도 않고 <laughs> 안 웃은 것처럼. 근데 진짜 믿음 생활이 그럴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믿음이 없는데 믿음이 있는 것처럼 행세를 할 때도 있고, 그리고 저게 내 삶에서 이루어질까?
음. 네.
뭐 이렇게 의심할 때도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진짜 제, 저도 이제 한 뭐 사업하면서 한 이제 삼 년 차 접어드는데 이 삼 년도 이렇게 힘든데 백 년을 어떻게 기다렸을까 <laughs> 이 생각을 하면서 참, 어, 어떻게 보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그 타이틀이 괜히 주어지는 건 아닌 것 같다. 물론 그 중간에 좀 시행착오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기다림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기다렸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게 참 대단하다. 근데 저는 이제 와닿던 말씀은, 어, 월요일날 말씀인데 시험을 통과하고 받는 복되고 견고한 약속, 이 주제의 말씀이었어요. 그래서 이십이 장 십, 어, 어디냐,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이거든요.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길이, 어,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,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. 뭐 뒤에는 이제 또 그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이 두 말씀이 와닿던 게 우선 이제 그 전주에 그 아브라함이 이제 그런 그 백 세 때 이제 되게 귀하디 귀한 아들을 얻게 되잖아요.
음.
그 이삭을 얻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또 바치시라는 어떤 좀 황당한 <laughs> 상황들이 발생돼요.
네.
그래서 그냥 이 말씀만 보면은 뭐, 아, 그냥 뭐, 그 전에 아무 생각 없이 읽을 때는 그 이삭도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찌르려고 하는 순간 아브라함이 예측해서 그분 하나님이 딱 제물을 튀어나오게 하는 뭐 그 정도로만 생각했지, 그 진짜 아브라함이 죽일 생각으로 그렇게 이삭을 데려갔을까? 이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.
음, 네.
근데 오늘 말씀을 들, 이제 보다 보니까 아브라함이 진짜로 이삭을 제, 제단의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것 같다.
음, 했던 거다.
안 그랬으면 그 아내한테도 얘기하고 가지 않았을까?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예, 몰래 데려가서 그냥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게, 어, 이게 진짜 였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어,
하나님께서도 지금 나도, 저도 이제 시험을 당하다 보니까 그냥 죽은 척 한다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거든요. 진짜 죽을 때까지 뭐 그렇게 기다리셨다가 어, 죽었으니까 그 다음, 다음 단계 이런 걸 굉장히 강하게 느끼고 있어요.
어. <laughs>
그래서 아, 죽은 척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구나. 그걸 느끼다 보니까 아브라함이 진짜로 아들 이삭을, 그 귀하디 귀한 이삭을 바, 진짜 바치려고 갔나 보다. 근데 이게 가능할 수 있나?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.
그렇죠.
뭐, 그 사람이 봤을 땐 말이 안 되는 건데, 근데 아까 저희도 좀 나눴지만 이게 백 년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었을까?
가능한 거죠.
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우리가 얼마 전에 손양원 목사님 관련된 책을 보고 같이 나눴었는데, 뭐 손양원, 만약에 우리가 우리라면 손양원 목사님처럼 될 수 있냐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같이 나눴던 내용은 그거거든요.
음, 음.
어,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습에서는 그렇게 못한다, 절대로. 근데 만약에 손양원의 목사님과 같은 분이 우리 아버지고, 어, 막 우상, 우상 섬긴다고 그렇게 죽도록 맞아도 그냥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고 모든 그 의식을 다 버렸던 분 있잖아요.
아,
그 손양원 목사님의 아버지가 또 그 아들을 그렇게 믿음으로 키우셨다고 하고 그렇다고 하면 잘 사는 게 목적인 분이 아니라 잘 죽는 게 목적이었던 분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, 만약에 그 환경에서 내가 자라고 그렇게 했다고 하면, 그렇게 그런 트레이닝을 받아, 하나님께 받았다고 하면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
그렇죠. 네. 음.
이 아브라함의 이 선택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백 년 동안 얼마나 훈련을 많이 <laughs> 시키셨길래 그 아들 바치라고 했을 때 그냥 진짜 뭐 군더더기 없이 그냥 데려가서 진짜 그렇게 죽일 걸 고려했을까. 엄청 고뇌도 했겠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책임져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그렇게 결단하게 하고 그렇게 실행하게 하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편으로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.
오. 우린 조금 우리한테 주어진 거 조금만 가져가려면 아, 이거 왜 가져가세요?
예.
<laughs>
아, 심란하죠, 사실은. 예.
이거 없으면 죽어요. 죽지도 않는데 이거 없으면 죽어요.
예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망할 것 같은데도 근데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고 기다리면 그 상황이 넘어가져요. 뭐 진짜 뭐 망해도 뭐 어떻게든 또 살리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긴 한데, 근데 사람은 사실 망하는 걸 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
아, 그 분위기도 견디기 힘들고 그걸 또 같이 피해보는 사람한테 내가 눈치 보는 것도 힘들고 모든 상황이 힘들잖아요.
네. 어, 그죠. 예, 예.
그렇게 되면.
아, 진짜 뭐 그렇죠. 어떻게 보면 광야의 시간이 우리가 그냥 빨리 벗어나게만 기도하고 그렇게 기다, 기대할 게 아니라 그 광야에서 우리가 습득해야 될 어떤 skill up이나 어떤 뭐 반드시 생존에 필요한 그 기술들, 신앙 영적 생존에 필요한 어떤 스킬들, 이런 것들을 충분히 키워야 가나안에 입성했을 때도 우리의 어떤 신앙적인 부분들이 흔들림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음. 사실 뭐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들 중에 고난, 광야 뭐 얘기를 해서 사실 이런 주제들이 사실 한 오십 회 때부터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진짜 <laughs> 저희, 저희가 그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게 진짜 느껴지는 게 예전에는 그냥 이런 이야기를 하면 계속 우울하고 <laughs> 힘들고 이랬는데 뭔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고난의 길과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는 힘들 땐 힘들겠죠.
음, 음,
왜냐하면 내, 내가 내 자신을 정말 똑바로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문제를 직면하는 거에 대해서 회피하면 안 되기 때문에, 회피하면 결국 계속 따라오는 거는 그 문제들이기 때문에요.
음,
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웃으면서도 할 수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그런 생각해요.
음, 예,
진짜 살면서 고난, 진짜 하나님 주신 고난이 아니고 진짜 그 고난 있잖아요.
예,
그럼 그 고난이만 있다고 하면 과연 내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을까? 근데 뭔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걸 왜 주시는지를 이제는 조금씩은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나마 조금 더 이렇게 좀 조금 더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?
음, 예.
약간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인생이 사실 뭐 그렇게 막 행복하기만 하고 즐겁기만 하고 기쁘기만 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.
음. <laughs> 네, 그렇죠.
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탐험자로 이렇게 세우셨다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우리가 인생을 여행 왔다 가듯이 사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의 어떤 지경을 발견하고 그 지경대로 살아가는 어떤 탐험가로서 세워주셨다라고 이제 믿어지는 게, 여행자는 사실 작은 시련에도 금방 지치고 힘들어하잖아요.
음.
음. 여행 갔을 때 뭔가 좀 계획대로 안 되거나 지갑만 잃어버려도 아주 그냥 예, 다시 돌아갈 거 생각하고 그러잖아요.
짜증나죠. 짜증나죠. 네.
근데 탐험가는 그렇지 않잖아요.
음.
그 오지에 가기도 하고 생존 기술에 함양해서 그 뭐 잡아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힘든 뭐 그냥 야산에서 자기도 하고 그러면서 생존해 나가는 거잖아요.
음.
또 뭔가 좀 목적을 성취해 나가고.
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설계해 놓으시지 않으셨을까?
음.
탐험가로서 하나님의 뭐 나라를 찾아가는 그 탐험을 하다가 진짜 하나님 <laughs> 나라에 가는 거죠.
<laughs> 네네네.
<laughs> 약간 그 인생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. 그러니까 작은, 너무 작은 거에 우리가 너무 연연하지 말고 좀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그냥 믿음으로 내딛기 시작할 때 그 믿음의 여정, 믿음의 탐험이 시작될 거라 믿습니다.
음. 음.
어, 하여튼 뭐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인생을 좀 돌아보는 시선들이 저희한테 열렸으면 좋겠고요.
네.
어, 다음 주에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, 어, 그 주님 콰송은 저희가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 저희가 같이 들어보니까 아, 이게 듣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
죄송합니다.
예, 뭐 나름 이제 편안하게 골방에서 우리가 직접 찬양하고 기도드린다는 컨셉이었는데, 어, 혼자일 때는 그 소리가 안 들리지만 이게 <laughs> 듣고에서 들으니까 야, 이거 쉽지 않다. 어, 오히려 들으면서 시험 받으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정비해가지고, 어, 그리고 좀 그 음원을 가져놓은데도 약간 이제 좀 문제가 있어서, 어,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해서 다음 주부터 그렇게 조금 더 완성도 있게 그렇게 같이 찬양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쉽지가 않아서. 네. 네.
예, 한 주만 기다려 주시고, 예, 다음 주에 같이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주님 카톡이었습니다.
지금 카톡 이었습니다.